안녕하십니까. Change Your Line 요가 교실입니다. 오늘은 근력 유연성, 바디라인을 잡아주는 코어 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를 바닥에 놓아주시고 양손으로 코어를 잡아봅니다. 천천히 상체를 좌우로 움직이겠습니다. 자, 양쪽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양팔을 앞으로 쭉 뻗으셔서 상체를 앞으로 굽혀줍니다. 올라오실 때 천천히 상체를 말으셔서 머리가 맨 마지막에 올라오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를 접으셔서 왼팔을 뻗으셔서 오른팔과 교차를 시킵니다. 자, 엄지손가락 시선을 두시고 상체를 열어보겠습니다. 시선은 엄지손가락으로 따라갑니다. 왼쪽 다리를 접어주시고 오른팔을 교차시킵니다. 왼팔을 뻗으셔서 시선을 엄지손가락에 두시고 천천히 상체를 돌려주십시오. 코어를 바닥에 놓아주시고 양쪽 다리를 옆으로 뻗어줍니다. 허리를 펴시고 천천히 손을 코어에 대고 앞으로 밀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동작은 여성들의 고민, 뱃살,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동작이었습니다. 집에서 오 분 정도 시간을 내셔서 해주신다면 올겨울 좀 더 날씬한 상체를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 뵙겠습니다.